민주당이 국민의힘에 비해서 이 소위 말하는 기자들과의 스킨십이 좀 떨어진다. 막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이런 게 사실 지금 기울어진 어떤 이런 언론 지형이랄까? 기울어진 운동장 이런 것들에도 좀 영향이 있다고 보세요?
당연히 영향이 있죠.
아,
왜냐면 조국 장관 정경심 교수 재판 기사를 쓸 때 처음에 그 약간 이제 공포심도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 내가 조금 틀리면 어떡하지? 왜냐면 밖에 나가서 내 기사를 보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내가 틀리면 어떡하지 하고 크로스 체크를 여러 번 했고 그때의 어떤 훈련들이 지금의 기사 쓰는데도 큰 영향을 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음. 아,
이게 실제로 그때 유튜브를 했잖아요. 어떤 거냐면 진짜 어깨가 무겁겠다 생각한 게 이게 정치인들의 토론 혹은 글, 그리고 기자의 보도, 이게 보통 유권자들은 술자리나 온라인에서 말하는 무기가 돼요.
아, 어, 아, 맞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기자들이 뭘 믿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김태현은 나 믿을 수 있는 기자야. 그래서 김태현이 이렇게 했으니까 나 이걸로 무기로 썼어.
음, 어, 그러네.
근데 여기서 틀렸다? 그럼 앞에 거가 와장창 무너지거든요.
그렇죠.
신뢰가, 아,
근데 심지어 이게 사실 그러니까 보수, 자칭 보수라는 언론에선 유리한 게 누구 하나가 틀려도 다 틀리니까 아니겠지. 뭐 실수할 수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타겟이 되면 그 부담감이 저는 이건 말로 못한다 봅니다.
음, 그러네. 그래서 사실 김태현 기자님은 사실 진보 성향의 기자로 좀 알려져 있는데, 그러니까 좀 취재하거나 그럴 때 좀 불편한 건 없어요. 왜냐면 이 진보 성향의 기자인데? 라는 일단 뭐 상대의 어떤 그런 뭐랄까 인식이 있을 수도 있고 선입견 같은 게 있을 수 있고.
근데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얘기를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laughs>
네, 오, 정치오락실 단독.
음,
아, 너 아니, 그러니까 저는 진보 성향의 기자가 아니라 권력을 갖고 있는 곳을 비판하는 기자예요.
<laughs>
그러니까 기자가 본연의 해야 될 일을 하고 있는 건데 당시에 이제 조국 장관 정경심 교수의 재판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비판의 수위를 올렸던 이유는 뭐냐면 검찰이 이렇게 한 가족을 털면, 한 사람 한 사람을 털면 이렇게 인생이 박살이 나요.
음,
그리고 검사 한 명 한 명을 그렇게 턴다면 혹시 그럴 사람이 없을까? 조국 장관이나 정경심 교수처럼 털릴 사람이 없을까?
그 잣대로.
네, 그 자세로 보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게 일반적인 것인가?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잖아요. 조국 장관 자녀 입시 비리, 표창장 위조 이런 것들이 많이 이슈가 됐지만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는 그렇게 잣대를 갖다 대지 않아요.
맞아요.
음,
근데 이게 법조 기자 생활을 제가 했던 시기까지 포함을 하면 한 5년, 6년 동안 이 기준이 하나도 안 바뀌는 거예요. 심지어 여기 이제 와가지고 보니까 이정섭 검사 처남댁이 그렇게 폭로를 했는데 제가 이제 그 보수 언론 중에 한 곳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그 기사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아,
네.
아.
그러니까 이 권력기관에 대한 비판을 하는 언론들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권력기관에 대한 어떤 잘못을 눈을 감으면 이 기자들은 편해지지만 사회가 불편해져요.
맞습니다.
예, 예.
아, 진짜 참 기자네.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말씀인데. 근데 저는 그럼 궁금해지는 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약간 삐딱했어요?
아, 제가
아니, 이거 중요한 거예요.
아, 예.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를 보니까 사회에 불만이 많아 선생님들과 친하게 지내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 어.
선생님, 지금 그 말씀은 <laughs> 팩트가 틀렸습니다.
어,
선생님 권력이니까.
<laughs> 그렇지, 권력이니까.
근데 그때 이제 그 선생님이랑 사이가 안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 이 선생님이 그 우리 반에 이제 그 집안이 좀 안 좋은 친구가 있었어요.
권력이니까. 감시하고 막. 음.
근데 이 친구를 너무 뭐라고 하니까 선생님이랑 몇 번 싸웠거든요.
대놓고.
아니, 그 친구가 뭐 잘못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와.
뭐 예를 들어서 숙제를 안 해왔다든가.
근데 그 친구가 삐딱한 친구긴 해요.
예.
삐딱한 친구긴 해도 그렇게 그 친구만 계속 혼나는 거는 저는 좀 받아들일 수가 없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거 갖고 싸웠다가 물리적으로는 아니죠.
물리적으로? 아, 말로.
말로.
음,
그러면서 이게 형성됐구나.
그때 물리적으로 했으면 제가 이 기자 못 되지 않았을까요?
아, 혹시 오해할까봐
어,
<laughs> 예.
싸운다니까.
어. 아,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잣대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그때 사실 조국 장관님 말 나왔으니까 그때 기자들 막 기레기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얘기가 많았었는데 노무현 대통령 때도 보면은 그 노무현 대통령 이 사저 그 밖에 카메라를 두고 막 지켜본다든가 아니면 쓰레기를 버리면 막 그 쓰레기를 뒤져서 막 증거를 찾고.
음.
근데 사실 조국 장관님도 마찬가지였던 게 막 그 음식을 뭐 먹는지까지 감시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 그런 기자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셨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게 기자들이 해야 될 일은 맞아요.
음, 음,
근데 왜 비판을 받냐?
음.
음.
권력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안 그래서 비판을 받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선택적으로.
선택적.
선택적으로. 아니, 당연히 이 권력자가 엄청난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떤 의혹을 받고 있으면 우리가 쓰레기통을 뒤지든 아니면 집 앞에서 대기를 하든 잡아내야죠.
아, 그거에 대해서는,
잡아내야죠. 근데 그게 조국 장관 때는 그렇게 했고 왜 지금 뭐 한동훈 장관이나 권력의 핵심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못하는가가 사실은 비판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어, 음, 뭐, 김건희 여사나,
네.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번에 그 디올 명품백 보도가 나왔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게 미국에서는 언더커버라고 해가지고 뭐 예를 들면 그런 것까지 있어요. 한 영화 감독이 이 시의원이나 그 의원들한테 여자를 소개시켜주고 그 성관계하는 이게 그 결혼을 한 시의원한테 소개시켜주고
음.
어,
성관계하는 영상을 찍어서 보도를 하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도덕성의 문제지 그런 함정 수사, 함정 취재가 실은
음.
음.
큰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약간 달라요. 이게 만약에 그러니까 이 권력이 지금 윤석열 정부 혹은 이제 보수 어떤 세력이 집권을 했을 때가 아니라 약간 민주 진보 세력이 집권을 했을 때 뭐 이렇게까지 이 함정 수사에만 대해서만 비판을 할 것인가?
절대 안 그랬을 거야.
네, 저는 안 그랬을 거라고 봐요.
맞아요.
그리고 그 보도의 지금 핵심은 뭐냐면 <clears throat> 이 선물을 주고 싶은 사람이 내가 이 명품백을 선물을 주고 싶다. 내가 함정 갖고 갈 테니까 받을 수 있으면 받아봐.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함정인 걸 알고도 불렀다는 거 아니에요.
그치. 덥석 물었지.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의심해 볼 수 있는 건 이 사람한테만 받았겠는가예요.
맞아요.
네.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죠.
아니 그리고 실제로 지금 서울의 소리 보도를 보면 그 목사님, 최재형 목사님이 명품백을 전달하고 나갈 때 이미 선물을 들고 다음 만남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잡혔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거 보면 사실 뭐 이거는 증거가 다 나왔다고 해도 뭐 저는 과언이 아니라고 보고, 기자님 같은 경우에는 법조 기자 말고 그 외에 혹시 뭐 민주당 쪽 출입 기자 해본 경험은 있으세요?
그렇죠. 네, 네. 아니요, 저는 정당 출입은 안 해봤습니다.
아, 정당 출입 안 하고.
사회부 생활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 사회부 생활만. 아니 사실 이런 지적이 있는 게 민주당이 국민의힘에 비해서 이 소위 말하는 기자들과의 스킨십이 좀 떨어진다. 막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이런 게 사실 지금 기울어진 어떤 이런 언론 지형이랄까? 기울어진 운동장 이런 것들에도 좀 영향이 있다고 보세요?
당연히 영향이 있죠.
아,
왜냐면 이 출입기자단 제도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매일매일 보는 검사, 이 사람이 비리를 저질러요.
네.
그럼 기사 쓸 수 있을까요?
재훈님은 못 쓰죠.
그러네.
그렇죠.
예, 이분은 절대 못 씁니다.
아이,
네.
<laughs> 아니라고 못 하잖아요.
죄송한데. 아니, 그게 아니라 죄송한데 정치오락실 나와가지고 지금.
네.
아니,
아, 오락 즐기고 계신데?
그렇죠.
아, 그래요?
이런 거 부른 거 아니에요?
아, 그래, 뭐, 그렇기는 한데,
네.
아니 뭐 다큐 찍을 거면 저 집에 가도 되죠.
아, 근데 잘하시잖아요.
아, 예.
그래갖고 저 김남국 의원을 보내버려가지고.
아니, 나 진짜 남국,
다음은 당신이야.
아,
아, 이거 진짜 남국이 형, 난 진짜 막 그 지지자리 너무 보고 싶어 해서 불렀는데, 아, 이 찍들이 몰려가지고, 아, 의도치 않게 보내버렸네.
네.
아, 한잔 먹읍시다.
한잔 할까요?
네.
네.
남국이 형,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누구한테 한 얘기?
남국이 형한테. 아, 예, 예, 그래서요.
유튜브도 언론이니까
예.
아, 그치.
언론인으로서 비판의 대상을 불러가지고 보내버리는 참
아, 아, 아.
아, 확 보내버리네.
자꾸 술이 땡기세요?
아, 그러게. 마셨는데 왜 자꾸 손에 술이, 아, 예.
네. 네. 아무튼 근데 그 얼굴을 매일매일 보면 기사 쓰기 어려워져요. 네.
아, 그런 게 있겠다.
네.
어.
그리고 뭐 국민의힘 의원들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언론도 개혁의 대상이라고 보기 때문에 네, 당연히 개혁의 대상과 그렇게 가깝게 지내지는 못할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맞아. 근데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언론개혁 TF 들어가서 문재인 정부 때 뭐 활동하고 했는데 막 언론인들 와가지고 막 비판하고 뭐 하고 하는데 저도 이제 제가 생각한 것들 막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아, 거기 들어갔었어요? 아.
주로 저도 이제 개혁 쪽에 방점이 찍혀 있는데 그러니까 막 치우쳐 있다 그러고 일부 예를 들어서 그런 분들이 납득할 만한 게 있으면 끝나고 나갈 때 이런 건 진짜 중요하다 막 이러고 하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가 신경을 아예 안 쓰는 건 또 안 쓰고 내 거 하는 게 오히려 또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그 사이에서 그래서 기자들도 되게 힘들 때 많겠다.
아니, 그러면 이렇게 기자님도 이렇게 말씀 주셨고, 민주당이 사실 그럼 언론 이 기자들과의 스킨십, 소위 말하는 그걸 좀 늘려가면 좋을 텐데, 그게 현실적으로 좀 당에서 힘든 걸까요?
방금 얘기하신 걸 잘 들어보면 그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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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내가 맨날 이렇게 맨날 만났어요.
음,
예를 들어서 맨날 만났는데 이게 그러다 보면 사람이니까 아무리 내가 이게 보도를 무조건 해야 된다 해도 사람이니까 막 10을 할 걸 9를 하게 되고 이게 그러니까 무조건 원론적으로 할 때는 10을 해야지라고 하는데 막 그런 게 이제 애매모호해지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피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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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음,
내가 여기 만나서 친해지면 다 이게 또 사람 사는 세상이고 하니까 그런 딜레마도 있고 그러니까 아예 쌀쌀맞게 하는 거죠.
어, 어,
딱 차단. 근데 저쪽은 아이고 기자님 이러니까 거기는 사실 개혁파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기자들도 사람이니까
음, 예, 맞아요. 어. 아, 근데 이게 그냥 굉장히 약간 뭐랄까, 모순 같은 그런 상황인 거다, 이게.
딜레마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또 그래서 저는 민주당에서도 기자들한테 할 얘기는 하고 그다음에 그런 막 피하고 이런 것까지는 안 가도 된다 보거든요.
음, 음, 음,
문제는 이게 기자들이랑 조금 이렇게 뭐 자리를 가진다든지 웃고 있다든지 이런 거 캡처돼서 언론, 아니 그러니까 그 커뮤니티에 공유되면 엄청 욕먹어요.
어,
<clears throat> 저게 뭐냐? <clears throat> 근데 기자들하고 부적절한 자리에 가지는 건 잘못이지만 뭐 이렇게 자리 가지면서 얘기하고 그건 전 충분히 해야 된다 봅니다.
음, 음, 어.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너무 과도한 비난은 안 했으면 좋겠다.
아, 황희두님 입장도.
안 그러면 사실 그렇지 않을까요?
음, 어,
그렇죠.
기자들 입장에서 사람인데.
음. 아니, 그 황희두님 그, 저기, 얘기 나온 김에, 민주당에서 막 청년들 해가지고, 요즘 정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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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갑자기 글로 넘어가요? <laughs> 아, 그래?
예, 황희두님 얘기 나온 김에.
네.
관심사가 되게 그 요즘 정치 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들어가고 싶으신 것 같은데.
약간 지망생인가?
아예 들어가고 싶은 건 아니고, 아니, 저는 멤버가 너무 좀 화려하더라고요.
지망생. 네.
소위 말해서. 뭐, 예를 들어서 하헌기, 뭐, 박성민, 막 권지윤, 뭐 이런 분들 계시던데, 요즘 정치, 뭐, 민주당 청년 정치는 이래야 된다, 막 이러면서 이제 출범을 했어요.
어.
혹시 그거에 대한 얘기 잠깐 뭐, 희두님 생각 들어볼 수 있을까요?
뭐 누구든 자기 얘기하는 거고.
예, 예.
그게 저랑 생각이 좀 안 맞으니까 전 안 한 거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
아, 저는 원래 근데 약간 그런 건 있어요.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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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리버럴한 성향이 좀 강해서 그냥 자기들 하고 싶은 얘기 하는 거고 그걸로 평가받고.
음, 음, 예,
그래서 저도 지지자분들이 좋아할 때도 있고 비판적으로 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본인들이 뭐 출범하고 본인들 평가받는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근데 지지자들 입장에선 오히려 이런 시기에 저렇게 만약에 출범을 하게 되면 오히려 민주당의 리스크가 커지는 거 아니냐. 예를 들어서 막 이상한 말 계속하고 당 내부를 때린다던가 그런 걸 좀 걱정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긴 해서.
주어가 지지자가 아니라 정재우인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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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자분들과 저는 생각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뭐 말씀하시죠.
그냥 명확하게. 그러니까 지지자분들이 만약에 보실 땐 제가 여기서 그 막 어쩌고 막 속 시원하게 까면 좋겠지만 그 저도 개인적 생각으로도 되게 비판적인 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근데 그거랑 별개로 그분들이 그렇게 하는 것 자체를 이 당에서 막는다?
음.
그거는 오히려 방향이 잘못됐다 보고 그걸 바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오히려. 음,
당에서 제명당하길 바라고 쫓겨나길 바라고 두들겨 맞길 바라고 그걸 노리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뭐 정치 오락실이니까 전략적 판단을 했을 땐 그분들이 알아서 자기 얘기하고 경선 과정에서 심판을 받든 아니면 그 과정에서도 오히려 경쟁력이 떨어진다 그러면 그냥 자연스럽게 도태되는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어, 어, 음,
누구든 그 시간이 지나면 그 안에서도 살아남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거고 난 이렇게 방점 찍었다 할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절대 저거 그대로 안 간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 그러네. 음, 어,
그 중에서는 저도 잘 알던 사람들도 있고 전혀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근데 그거랑 별개로
그거랑 별개로. 그 황희두님 그 저번에 제가 이제 청년 정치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이 지난 편이 남국이 형 편이었잖아요. 내가 그래서 김남국 형님한테 내가 물어봤어. 형님 혹시 민주당 내에서 관심 있게 지켜보는 청년이나 좀 뭐 청년 정치인이 있을까요? 그랬더니 한참 고민을 하는 척 하더니 답변은 바로 나오더라고. 누굴 것 같으세요?
뭐 황희두 씨인가요?
아, 맞아요.
어,
아, 황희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황희두는 민주당 청년 정치인 아니죠? 그랬더니 아, 나 그래도 막 희두 막 선거 출마했으면 좋겠다.
전편을 보고 나오신 거 아닐까요?
<laughs> 첫편 딱 보고 황희도 있다
아, 전편 아, 황희두.
아, 그런가?
이러면서.
아무튼 간에. 그러니까 이제 남국이 형이 그렇게 생각할 정도면 또 누군가는 황희두님의 현실 정치에 대해서 막 응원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실제로 황희두 편을 정치오락실에 녹화했지만, 황희두 정치해주면 좋겠다 막 이런 의견도 있는데, 혹시 피선거권이 복원이 된다면, 지금 이제 출마가 안 되지만 복원이 된다면 현실 정치의 생각이 있으십니까?
아니, 여전히 없습니다.
여전히 없습니까?
이게 왜 없냐면 이게 많은 분들이 내가 맨날 설명했는데
그걸 설명해 주세요. 아, 그걸 설명해야지. 근데 이제 그런 질문들이 달리지 않습니까?
좋아요. 명확히 설명하겠습니다.
예.
무서워서 피한다. 아니면 뭐 책임감이 없다. 밖에서 떠들기만 좋아한다. 뭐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그런 비판도 당연히 받을 수 있다 봅니다.
네.
왜냐면 비판을 안 받고 활동은 불가능하니까.
음,
근데 이제 제 생각은 뭐냐면 예전에는 법과 제도로 세상을 바꾸던 시대. 물론 이제 그것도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쭉 와보니까 그냥 물을 가르고 온 것 같더라. 그러니까 대통령 한 명 맡기고 국회의원 몇 명이 들어간다 해서 세상이 우리가 바랄 정도로 안 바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깨어있는 시민의 주식된 힘이 왜 나왔을까를 저도 쭉 당내에서 경험하면서 느낀 결과가 뭐냐면 유권자들, 즉 시민들의 그 의식을 높이고 그렇게 각성하게 만들어서 그 각성한 시민들을 더 많이 만드는 게 매우 중요한 역할인데 딜레마는 뭐냐면 정치인은 그 역할을 하기가 되게 제한적이에요.
네, 네. 아,
정치인이니까 쟨 저렇게 하겠지가 돼요. 그러니까 근데 또 그러면 밖에서는 뭐가 있냐면 정치인들은 다 똑같아라고 또 싸잡는단 말이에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그 사이에서 좀 가교 역할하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법과 제도가 채울 수 없는 문화 전쟁, 이걸 내가 해야겠다. 저는 그 생각 변함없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 얘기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스피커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겠다.
아니요.
뭐 그런 역할이 아니에요?
단순히 스피커 차원이라기보다도 그 가교 역할, 온오프라인, 당 안팎, 뭐 청년 세대와 기성세대 등등 이 중간 브릿지 역할이 반드시 필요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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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뭘 하든 간에.
아,
왜냐면 민주 진보 뭐 개혁 세력의 숙명이 뭐냐면 연대와 공감과 그 에너지를 넓히는 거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원래 그 프로게임 할 때도 약간 후배들이 이렇게 갈궜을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내가 말하는 것만, 질문하는 것만 대답해.
자, 자, 다 조용, 조용.
약간 이런.
맞아, 맞아.
자, 조용히 하세요. 네, 조용히 하세요.
네네.
네, 자, 마지막으로 이 공통 질문인데, 최근에 예를 들어서 좀 신경 쓰이는 사안이나 앞으로 난 좀 이걸 하겠다라는 혹시 그런 계획이 있으세요?
아, 뭐 기사를 뭘 쓸 건지 털고 가라는 말씀이세요?
그런 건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좀,
<laughs> 네.
역시 기자답게 딱 그
네.
네, 아니,
본질을.
네.
포괄적으로 좀 이쪽에 방향을 잡고 있다, 뭐 이런 계획이 있으시다면.
네. 아니 그 기사라는 게 사실은 권력을 비판하는 것이고, 그리고 권력을 비판하는 이유는 이제 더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희두 씨랑 둘이서 이제 그 월요일마다 거의 방송을 같이 하는데, 방송 같이 끝나고 갈 때마다 하는 얘기들은 그런 거예요.
네. 네.
우리가 이제 실력이 있어야 되고, 남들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원하는 부분은 그런 건데, 그러니까 언젠가 시간이 지나서 제가 이제 언론인으로서의 거의 뭐 그 일을 다 하고 언론 일을 끝날 때쯤에는 우리 김태현 썼으면 맞겠지라는 얘기를 들어보고 싶다라는 게 사실은
음, 음.
어,
꿈이에요, 꿈.
한 줄로 해석하면 나중에 이진동 대표님처럼 정도 되면
음,
그렇죠. 네.
어,
이거 회사에 보내도 될까요?
그러니까 제가, 네. 아, 그럼 <laughs> 제가 잘해야
<laughs>
음,
저한테 제보를 하셨던 분들, 그리고 저한테 조언을 하셨던 분들, 그리고 저를 키워주신 선배들, 네, 다에게 보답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네.
대표님이 흐뭇하게 보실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하신 말씀이 실제로 강미정 검사님 그걸 연결된,
강미정 검사님이 아니라
강미정 검사님, 야오.
강미정 씨.
와.
네, 네.
그러니까 이정섭 검사의 처남댁 그 강미정 씨가 실제로 김태현 기자와 인터뷰를 하게 됐던 그 관계, 그 연관인 거잖아요. 네, 신뢰를 얻어서 이쪽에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앞으로 누구를 만나도 저는 크게 바뀌지 않을 거예요. 이게 제가 한 1년, 2년 기자 생활 했을 때에 만났던 분들이 지금도 가끔씩 연락이 오세요. 이렇게 큰 기사들이 나오고 나면.
오.
근데 기자님이 안 바뀌고 그 자리에 있어서 너무 좋다라는 말씀 주시는데 그게 엄청 큰 저한테는 이제
아. 진짜.
힘.
힘이에요.
와, 진짜.
네.
대단하다. 진짜 이래서 참기자 참기자 하는구나.
되고 싶은 거죠, 참 기자가.
사실 이쪽 기자들한테 저도 얘기 들은 말이 김태현 기자는 진짜 참기자다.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아, 그러면 이쪽이란 건 저쪽도 있다는 거고 저쪽은 뭐라는 거예요?
아, 저쪽은 참 기레기다라고 얘기하는 건가요?
아니, 죄송한데.
아니, 본인이 얘기를 했잖아.
<laughs> 열받았다.
본인이
열받았다.
네, 아니, 보조 페달이면 좀 이렇게, 아니, 질문, 아니, 공격을 왜 이쪽으로 해요, 자꾸.
얘기를 했잖아, 그렇게. 아, 뭐. 공격이 아니라 나 내 시청자 입장에서 한 발 빨리 보고, 아, 그럴 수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내가 본 김태현 얘기하자면, 김태현 기자님이 당연히 그 진영 논리에 따라서 불만을 가진 사람들도 있는데 보수 지지층도 요즘 많이 쓰던데.
네.
<laughs> 요즘 많이 따라가던데.
요즘 많이
그래서 이쪽이라고 하면 억울하다 이거죠.
네.
저쪽에서도 요즘 많이 쓰는데.
아, 그러네.
그러니까요. 아니, 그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는 사실 저희 그 회사 방송에도 그렇게 비판하는 분들 들어오세요. 근데 어차피 언론사고 그리고 기사에 대해서 본인이 뭐 이해가 안 되거나 아니면 납득할 수 없다는 얘기들 질문 올려주시면 답변 드리겠다 얘기해요. 네, 네.
아, 소통까지
기대된다.
네, 아니, 팩트가 있으니까요.
하시고, 근데 대단하다.
그 팩트에 대해서만 잘 전달을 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팩트는 누가 정파적으로나 아니면 뭐 어떤 정치적으로 흔들려고 해도 안 흔들려지는 사실이에요.
아, 대단하다. 근데 진짜 기자님의 약간 이런 기자 정신이 한 10년, 20년 가야 될 텐데 나중에 변질되지 말고.
그럼요.
네.
네.
그 변질될 땐 제가 막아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책임지고.
아니 지금 이 1분 1초가 귀한데 <laughs> 편집될 이게 하나만 평가 아니야?
네. 네. 아, 예. 알겠고요. 자, 아, 예, 예.
진행자로서
아, 좋습니다.
하나만 하나 평하면 어떡해요?
자, 황희두님 마지막으로, 마지막 질문인데, 요즘 최근에 관심 가지고 있는 사안이나 또는 신경 쓰이는 사안, 또 그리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활동 계획, 뭐 이런 거, 뭐 영남 활동도 좋고요.
네. 네. 이정섭 검사 탄핵. 네, 뉴스버스의 기사에.
그런 거 하나 언급해 주시고, 예.
사실 영남이나 뭐 있는데 오늘 느낀 건 뭐 기자님 모셨으니까 이런 김태형 기자님 같은 분들을 우리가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뉴스버스 구독 계속하고
네, 네, 네.
네.
후원도 하고, 그리고 이런 기자가 궁극적으로는 10명, 100명 나올 수 있는 시스템 만들자. 이쪽으로도 우리 유권자분들이 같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뉴스버스 혹시 후원 그 뭐 되게 그런 정보가 있나요?
저희 홈페이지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광고를 좀 해야 되는데 다음이나 네이버 포털에서 아마 올해가 지나면 저희 기사 검색이 안 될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맞다.
아, 맞아, 맞아.
그 얘기 있었지.
지금 포털에서 이제 좀 중소기업의 중소 언론사들을 좀 검색이 안 되도록 만들고 있는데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보시는 게 가장 좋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홈페이지 들어가려면?
그 네이버나, 예,
검색하시면 됩니다.
예, 예.
뉴스버스라고 검색하시면, 네.
뉴스버스라고 검색을 하고 엔터.
네.
그럼 띄어쓰기 누르면 뭐예요?
네, 약간
<laughs>
아니,
윈도우 95 정도의 느낌이.
잠깐만요. 아니, 제 채널을 보는 시청자분들이 컴퓨터나 이런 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네.
아니, 그럼 이거 어떻게 봐? 이걸 어떻게 봐, 그러면?
야, 이 시청자들 무시하는 방송을 하신데.
아니, 그러니까 좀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시면 좋죠.
네. 네.
어떻게 들어간다. 아, 왜냐면 사실, 예, 아무튼 뭐 이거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방송 끝나고, 나중에 얘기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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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송 끝나고 때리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무튼 뭐, 예. 아, 뉴스버스를 쳐야 된다.
그럼요. 뉴스버스 저희 사이트 들어오셔가지고 회원가입을 해서 봐주시는 게 사실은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뉴욕타임즈나 약간 이제 해외 언론사들을 보면은 정말로 구독자분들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기사들이 있거든요.
오,
그래서 뉴욕타임즈나 그런 데를 구독하시는 분들은 야, 내가 뉴욕타임즈 구독자야 막 이렇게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그런 분들이 계신데, 뉴스버스도 앞으로 계속 그렇게 이제 성장해 나가다 보면은 뉴스버스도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는 구독자분들 갖지 않게 될까 기대하면서 후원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막 말씀드리긴 좀 뭐하지만 그래도 1,000원, 10,000원 후원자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언론이라는 게 외부의 영향을 덜 받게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아, 아, 음, 어,
오, 이진동 대표님 보셨습니까?
네.
이자의 이 야망. 아, 최고인데요.
아, 그러게요.
<laughs>
아, 아무튼 저도 이 정치오락실 오늘 이거 막잔하고 정치오락실 촬영하면서 김태현 기자님 관련 정보,
네.
네.
뉴스버스 뭐 구독하는 방법이나 회원가입하는 법을 올려놓도록 하고,
네. 아, 너무 좋죠.
오.
여러분 정치오락실에서 김태현 기자를 응원하고 싶다면 멤버십 가입을 <laughs> 정치오락실.
양아치 진짜.
저를 응원하고 싶은데 여기를 응원.
아, 자, 됐고, 자, 한 잔 먹읍시다. 예.
야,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라니 끝났는데.
아, 당황했어, 당황했어.
자기는 할 거 다 했다 이거지.
아, 또 왔구나.
멤버십 가입해 이거 했으니까.
아, 단독 나왔네요.
당황했어요. 예, 아니요.
김태현 홍보하며 내 채널 구독 뭐 이런 거. 이거 사기 아닙니까?
당황해.
<laughs> 네.
다시.
지금 지금 얼굴에.
아, 뿜어가지고, 아이씨.
네.
아, 예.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